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아침과 점심을 드시면 보통 음식 가격의 10%에서 15%의 가격으로 퍼센테이지로 팁을 줍니다. 10불짜리 식사를 하면 1불이나 1불 50을 줘요. 그런데 잔돈으로 주지 않는 게 이 사람들의 예의거든요. 그러니까 10불짜리 식사를 하면 1불이나 2불을 주는 거죠. 아침 점심은 15%까지 주지만 저녁 같은 경우는 15%에서부터 23%까지 줘요. 고급 호텔에 가면 23%의 서비스 차지가 딱 붙어서 나와요. 우리가 식사할 때 한 20불짜리 식사할 때도 있거든요. 그때는 15%만 해도 3불이 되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계산해서 놓기가 그러니까 저희가 아예 다 해서 놓고 다니니까 식사를 하시고 나서는요, 그냥 나가시면 돼요. 제가 다 준비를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주무시고 나오는 호텔 방에 침대당 1불 정도씩만 tipping을 하고 나오시면 돼요. 자, 지금 자, 저희는 여기로 해서요, 위로 들어갑니다. 차 주차할 곳이 요거밖에 없습니다. 자, 식사를 마치시면 식사를 뭐 오래 길게 하실 필요는 없죠. 식사 마치시는 대로 화장실 갔다가 버스 내려드린 요 자리로 오셔서 탑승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앉으신 자리는 오늘 앉으실 자리니까 그 자리에 뭐 겉옷을 놓고 다니시는 거나 뭐 그 귀중품은 들고 들어가시고 가방 같은 거 하나 놓으시면 본인 자리 확인이 되죠. 자, 식사를 하시고 식사 마치시는 대로 저희는 탑승하셔서 이동을 하겠습니다.